안녕하세요. 신사회과 부도입니다. 오늘은 중남미 경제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남미 대륙은 세계 면적의 15%, 6억 5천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멕시코부터 칠레까지 모두 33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먼저 경제 규모를 기준으로 보면 1위는 브라질입니다. 약 1억 7천만 달러로 2021년 기준 세계 12위의 경제 대국입니다. 브라질은 천연자원 부국으로 특히 커피 생산량에 있어 2위 베트남과는 2배 차이를, 3위 콜롬비아의 4배가 넘는 넘사벽 커피의 국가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라질은 빈부격차가 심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상위 5%가 전체 부의 70%를 차지한다는 기사도 볼 수 있네요. 2위는 멕시코입니다. 약 1억 3천만 달러로 순위는 세계 14위의 경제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초에는 멕시코가 1위였으나 90년대 중반 이후부터 브라질이 중남미 국가에서는 1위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멕시코 역시 빈부격차가 상당히 심한 편인데요. OECD 국가 중 칠레와 함께 소득 격차가 가장 큰 나라입니다. 또한 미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지나치게 커 미국 경제가 하락세를 보이면 고스란히 타격을 받는 경제적 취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3위부터 5위는 위 두 나라에 비해 수치가 떨어지며 매해 엎치락 뒤치락하는 상황입니다. 3위는 아르헨티나로 4,200만 달러, 세계 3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4위는 칠레로 3,100만 달러, 세계 42위입니다. 그 뒤를 콜롬비아, 페루 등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1인당 명목 GDP 순위를 알아볼게요. 1위는 푸에르토리코로 약 36,000달러입니다. 유럽의 이탈리아나 포르투갈 수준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미국의 자치령인 푸에르토리코는 제약과 전자산업, 그리고 관광산업이 발달해 있습니다. 2위는 바하마입니다. 인구는 40만 명에 불과하지만 1인당 GDP가 약 34,000달러나 됩니다. 관광업이 전체 GDP의 80%를 차지하지만 세계적인 조세 피난처로도 유명합니다. 이에 힘입어 상당히 높은 1인당 GDP를 보여주고 있죠.
3위는 아루바로 1인당 GDP는 약 2만 9천 달러입니다. 이름부터가 많이 생소한 나라죠. 아루바는 네덜란드 자치령 국가입니다. 이 나라는 세계적으로 치안이 안전한 국가로도 유명합니다. 베네수엘라 등 주변국들이 굉장히 위험한 치안 수준을 드러내는 것과 비교해 나홀로 뛰어난 치안을 자랑하는 국가입니다. 아루바 역시 관광산업이 전체 GDP의 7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인당 GDP가 국민의 생활 수준도 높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나라가 관광이나 금융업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것이지 그 돈이 국민에게 가지는 않기 때문이죠. 바하마의 경우 일단 실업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당연한 소리겠지만 관광업이 경제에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해서 국민의 대다수가 관광업에 종사한다는 건 아니란 뜻이죠. 관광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인구의 일부이고 바하마는 무려 30%가 넘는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일정 수준의 소득을 얻고 있지만 나라 특성상 관광업에 발을 들이지 못하면 일자리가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오늘은 중남미 국가의 경제 규모와 1인당 GDP를 알아보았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